짠! 제가 요거를 꼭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제가 <laughs> 이제 뭐 찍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들은 적어두는데, 어, 이거는 꼭 촬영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적어두는데, 그 적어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유경 생일 축하해 소개하기입니다. 아, 목 아파. 자, 이제 요게 제 사진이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포토북 같은 건데 어플 중에 하루북이라는 게 있어요. 네. 당연히 <laughs> 광고 같은 거 절대 아니고요. 이거는 근데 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소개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소개를 해드리고, 네. 요런 하루북이라는 어플이 있거든요. 이 어플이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거를 십팔 년도에 이제 깔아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깔아가지고 제 생일날에 제가 저한테 좀 선물을 주려고 포토북을 만든 거거든요. 네. 가격이 얼마 정도였더라? 도대체 얼마지? 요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이십 페이지는 사천구백 원, 삼십이 페이지는 육천오백 원, 뭐 사십팔 페이지는 팔천구백 원이고, 제가 이게 이제 사십팔 페이지고요. 팔천구백 원이었어요. 이렇게 뭐 요 정도 되는 크기. 자, 이게 <laughs> 친구들 사진도 있어가지고, 어, 내 얼굴만 나온 거. 아, 짜자잔. 이렇게 지은이 손유경 이렇게 돼 있네요. 제가 손유경이거든요. 짠! 이렇게 보면 유경 스물두 살에 생일 축하해 이렇게 제가 문구를 넣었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문구도 넣을 수 있고, 이게 하루북이 제 기억이 맞다면 그러니까 일기같이 그냥 이제 뭐 글 같은 걸 이제 매일매일 쓰는데 그걸 이제 책으로도 이제 만들 수 있게끔 하는 어플인 걸로 기억하거든요. 추천해드립니다. 저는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뭐 이런 느낌으로 제 뭐 휴대폰에 있는 사진을 어, 네, 이렇게 음, 이렇게 <laughs> 재밌다. 오랜만에 보니까. 저도 소개 겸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꺼내보는 거거든요.
이런 거 이렇게 놀러 간 거. <laughs> 재밌었는데 이때. 전시회에 뭐 갔었을 때. 네. 이게 뭐 다 비슷해 보이는데 요거 세 개는 이제 앨리스 전시회라는 거였고요. 아, 이건 전시회가 아니구나. 요거는 아쿠아리움 간 거네요. 아쿠아리움 갔을 때. 색깔이 비슷하죠, 되게. 제일 좋아하는 사진은 이 사진이에요. 요 사진이에요, 이 사진. 어디서 많이 봤죠? <laughs> 표지에, 어, 쓰인 이 사진을 제가 굉장히 굉장히 아주 몹시 매우 좋아해요. 네, 요 사진을 되게 좋아하는데 뭐 이 사진을, 이 사진을 되게 좋아하는 게 여기가 제주도인데요. 제가 친구랑 같이 이제 제주도를 갔는데 이제 그 갔던 날인가? 그날 너무 눈이 많이 와서 비행기가 결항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뭐 제주도까지 갔는데 그냥 숙소에 있기에 아까우니까 사려니 숲길이거든요. 이 사려니 숲길을 가려고 갔던 건 아닌데 이제 뭐 가려는 목적지가 있었는데 거기로 가려면 사려니 숲길을 지나서 이제 가야 했던 거였어요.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게 진짜 정말 제가 반했어요. 정말로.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이렇게 얘기하면 좀 오글거릴 수 있는데요. 그 뭔가 되게 그런 광경이 처음이었는데 되게 그거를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되게 너무 제 인생에서 진짜 너무너무 소중한 기억이고요. 이제 생일 축하해 라는 이제 포토북, 저의 포토북의 표지로 제가 무조건 얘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거든요. 너무 행복했어요. 정말 나무색이랑 눈색밖에 안 보였어요, 진짜 이거 두 개. 너무 황홀했어요. 굉장히 지금 황홀해하는 그런 모습이고, 다른 사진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 좋고요. 아, 이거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이거 본인이 또 좋아하는 그런 사진이 하나쯤 있을 거잖아요. 그걸 이제 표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너무 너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좋아요. 정말. 이거를 보고 진짜 진짜 영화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진짜 반했던 것 같아요. 예쁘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하루북이라는 어플을 이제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일기도 뭐 쓰면서 나중에 뭐 어느 정도 그 일기가 쌓이면 책으로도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네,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요건 뭐 다른 건데, 요거는 친구랑 같이 카페 갔을 때 이제 친구가 어, 제 사진을 좀 찍어준 거예요. 마음에 들어가지고 또 인화, 인화를 또 해주는 기계가 있더라고요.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인화해주는 그런 기계가 있길래 제가 <laughs> 뽑았던 건데, 여름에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봤어요. 요거는 꼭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네. 밖에 나가실 때 이제 마스크 항상 꼭 챙기시고 손 씻는 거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. 네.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네, 아름다운 어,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전 이만 가볼게요. 안녕. 마지막은 이렇게 항상 뭐 마지막에 하는 말이 보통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너를사랑해 이렇게.